한번 봐줘요.
어때요? 예뻐요? <laughs> 스타일이 좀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베이직한 것도 있고 막 저렇게 튀는 것도 있고.
네, 저 SS 거 여름 거.
아, 우와.
이게 요번에 나온 신상.
아, 그쵸? 이거 예쁘다. 이거랑 입어볼게요.
입어보세요.
이렇게 화이트에 화이트를 매치해봤어요. 짠. 되게 깔끔하고 클래식한데요? <laughs> 그리고 신축성이 좋은가 봐요, 니트가. 좋아요.
뒤에가 이뻐, 뒤에가.
아, 여기 너무
너무 예쁘다.
뒤에가 이뻐, 뒤에가.
예쁘다. 너무 편해요.
아, 이거 잘 어울린다.
예쁘다.
잘 어울린다.
이거죠, 이거죠.
아, 어울린다.
여길 가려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날씬해 보여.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실 핏이에요. 그쵸, 여기 이렇게 잡아주고. 예쁘다. 고급스럽게 잘 만드셨어요. 너무 예쁜데?
딱 이건 블랙이 어울려.
<laughs> 양말이 되게 짱짱해요. 얇고 딱 다리 날씬해 보이는 소재 같은데 이거? 네, 벨트도 되게 스포티하다, 이거 때문에. 네.
예쁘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다, 진짜.
네.
아, 이쁘다.
<laughs> 아, 화사해요, 화사해.
예쁘네.
이쁘다.
아, 예쁘다.
이쁘다.
예쁘다. 잘 나와요?
왜 다 이뻐?
예쁘게? <laughs> 나. <laughs> 예쁘대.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저는 오늘 파3 연습장 왔어요. 여기 타임빌이라는 파3 연습장이에요. 처음 와봤는데 제가 또 최근에 라운딩을 나갔었는데 백순이를 못 깨는 바람에 파3 연습장을 저를 데리고 오셨습니다. 모자 예쁘죠? 제가 지금 장비 부자가 됐어요. 이렇게 옷도 생기고 마이크도 생기고.
그러니까 45m 정도 풀스윙 안 쳐도 45m는 무조건 간단 말이에요.
샌드를 잡아본 적이 벙커 말고는 한 번도 없어요.
많이들 그러세요. 그러니까 또 손만 간다.
응.
또 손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손으로 뭔가 하려는 게 되게 강해져요. 나오면 확실히. 자, 그 대신 클럽이 지금 굉장히 닫혀 있어요.
아.
셋업할 때. 그리고 공도 너무 오른쪽에 와 있어.
아.
아, 왼쪽에. 그렇죠. 네, 이 정도.
이렇게.
네. 지금 보면, 그러니까 항상 쓰실 때 매트 방향을 잘 봐주는 게 좋은데, 지금 매트 방향대로 그대로 치면 핀으로 가요.
네. 네. 네.
그렇지. 잘 쳤어.
잘 가네?
아주 잘 쳤어.
잘 갔네? 네, 이 정도도 안 나왔다고요. 필드는.
매트, 여기 매트잖아요, 지금.
아,
결과는
결과는
방향은 좋았는데 네, 전부 컸어요.
네, 컸어.
자, 어프로치 배운 대로.
네.
너무 크잖아, 지금.
<laughs> 큰 게 아니라 탑볼이 맞았잖아요.
다시. 아니, 스윙 자체가 너무 컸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게 되게 많이 나왔어요.
뭐 무용하듯이 쳐, 왜.
이런 볼.
그러니까 스윙을 너무 무용하듯이 치려고 그래.
아,
공을 너무 오른쪽에다 둬, 그리고. 그렇죠. 손 왼쪽, 손 왼쪽. 그렇지.
에이.
갑시다. 그렇지. Good.
이거 나이스.
Nice, nice, nice.
오!
아주 나이스.
오.
오, 나이스. 오늘은 뭔가 내가 막 레슨을 알려주고 그런다기보다 어떻게 치는지 이제 봐야 되니까 그래야 확실히 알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하던 대로 하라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잘하려고도 하지 말고 레슨을 원래 필드에서 받는다기보다 필드에서 이제 치는 걸 보면서 이제 연습장에서 그걸 중점적으로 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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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좋아요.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호! 네.
공이 지금 놓여있는 게 안 좋잖아요.
네. 굴리는데.
퍼터로 해도 돼요.
아, 퍼터요?
퍼터 해봐요. 네. 결과가 괜찮죠?
네.
네. 83m.
네.
그러면 안 나가면 어때? 짧으면 한 번 더 치면 되지.
맞아.
어프로치 하면 되지.
네.
그러니까 팔만 가려고 그래.
다시, 다시.
디디면서. 그러니까 클럽을 너무 가져가려고 하지 말고 떨어뜨려 그냥.
응. 봐봐.
들었다 내려. 그렇죠. 들었다 내려. 봐야지 이제. 방향 잘 봐야죠, 뒤에서.
여기서 약간 왼쪽. 이 정도?
그렇죠. 아주 잘 섰어요 지금. 잘했어요. Good. Good shot, good shot.
Good!
어우, 충분해 거리.
오. 여기가 제일 긴 홀이에요. 124m라서 저는 6번 쳐볼 거예요. 6번.
오, 좋다 지금.
좋아요.
그렇죠. 하체 확실하게 딱 회전해주고.
아, 카메라 의식하게 되네. <laughs> 그래서
그렇죠. 딱 딛고 서줘. 왼발 딛고 선다. 그렇죠. 한번 봐줘요.
어때요? 예뻐요? <laughs> 해볼게요.
좀 짧게 쳤는데. Good!
임팩이 이제 좀 나온다.
방금 말하신 게 되게 와닿았어요. 제가 여기서 항상 여기서 힘을 되게 줬거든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놓으라는 거잖아요, 채를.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왼쪽에 딛는 힘에 의해서 팔이 그냥 간다.
그렇지. 팔도 가고 왼다리에 이제 회전도 걸리고 억지로 막 돌리는 게 아니라.
네.
좋아. 그렇지. 디딤발 항상.
좋아요. 아, 컸어요. 샌드인데 44m인데 그린을 살짝 넘어간 것 같아요.
한 60m 스윙 하시듯이 하던데요.
가볼까요? 저요 지금?
네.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는 너무 짧죠. 어? 맞네? 사실 저게 심리적으로 저런 벙커 같은 게 앞에 있으니까 크게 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에 너무 크게 친 거예요, 처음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네, 그만큼 정성이 없어요.
땡그랑.
지금 퍼터할 때.
맞아. 그렇다.
네. 네. 나이스.
땡그랑. 됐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파3 연습장에 오셔서 연습을 하는 게 스코어를 줄이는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얼른 백순이를 탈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그날까지 열심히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